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중국은 예로부터 외모를 중시해온 나라입니다. 시경에서는 보드라운 손, 윤기 있는 피부, 고른 치아, 넓은 이마와 아치형 눈썹 등과 같은 표현으로 여인의 아름다움을 형용했으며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 관상만 보고 딸을 시집보냈다는 기록들도 많습니다. 현재 중국 전역에 있는 성형외과는 대략 삼만 개에 이르며 내년 중국 성형시장의 규모는 한화로 약 오십일조 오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갈수록 외모를 중시하는 풍조가 사회 전반에 만연하면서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부는 외모 가꾸기 열풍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기세가 대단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틱톡에 올라오는 저 길거리 일반인을 찍었다는 영상들은 사실 카메라를 이미 다 설치하고 모델들을 동원하여 찍은 영상임을 자신들도 알지만 이를 애써 외면하며 중화의 후손들은 타국을 압도하는 비주얼을 갖고 있다며 스스로 자가당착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러다 보니 각종 미용 앱들을 이용하여 특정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의 후기를 공유하기도 하고 자신의 얼굴을 스캔하여 어느 부분을 예쁘게 성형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성형 후 자신의 얼굴 모양은 어떻게 되는지를 집에서 체크하여 자신과 맞는 성형외과를 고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성형붐이 조장하는 부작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중국에 있는 무면허 성형 클리닉은 육만 곳이 넘으며 하루 평균 백십 건, 연간 사만 건이 넘는 의료사고가 발생하고 있지만 아름다운 외모를 갖고자 하는 중국 젊은이들의 욕망 앞에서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올해 마흔두 살의 천만은 주로 국내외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들과 협업하여 패션이나 브랜드 관련 사진을 다양한 각도로 찍어내 중국 내에서 천만 명의 팬을 보유함은 물론 외국에서도 높은 지명도를 갖고 있는 중국을 대표하는 사진작가입니다. 프랑스의 명품 패션 브랜드 디올은 올해 십일월 상해를 시작으로 디올과 예술이라는 주제로 중국 전역을 돌며 자사의 제품들을 설명하는 사진 전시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디올은 중국 최고의 사진작가인 천만에게 홍보를 일임했으나 그녀가 선보인 모델의 외모에 중국 전역이 시끄러워졌습니다. 해당 사진을 접한 중국의 언론들은 저게 과연 중국을 대표하는 여자의 얼굴인가, 저녁에 악몽을 꿀 정도의 모델을 데려다 사진을 찍은 이유가 무엇인가 등 천만을 향한 비난들이 모든 언론의 지면을 덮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론들은 천만이 이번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중국의 여인을 묘사할 때 많은 문제점이 있었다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언론이 지적한 작품은 바로 이천십이 년 천만이 발표한 중국의 십이색이라는 작품입니다. 중국 언론들은 이 작품에 등장하는 열두 명의 여인들의 모습이 전부 다 기괴하며 심지어 진짜 중국 여자인지 의문이 들 정도로 외국인 모습을 한 여인들도 들어가 있으며 하나같이 이상한 표정과 정상적이지 않는 의상들을 하고 있어 예술작품이라고 하지만 이렇게까지 중국의 자존심을 짓밟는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다며 불쾌한 심정을 노골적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왕이 뉴스는 천만이 자신이 튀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고 한 가지 흥미로운 사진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똑같은 구도의 사진인데 중국 모델은 공포영화에 나올 법한 외모를 하고 있고 정작 자신은 모델보다 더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다면서 이게 자아도취에 빠진 천만의 본 모습이라고 신랄하게 비난했습니다. 중국 청년망은 대놓고 천만의 성형 전 성형 후 사진을 보여주며 정작 자신은 외모에 관심을 갖고 성형까지 했으면서 중국 모델은 괴기스러운 이들을 대거 등장시켜 중국의 자존심을 짓밟고 중국 인민을 모욕하고 있다고 분노에 찬 기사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소후닷컴은 이번 사건의 배후로 디올을 지목했습니다. 과거 디올이 한 작품 설명회에서 일부러 대만을 삭제한 중국 지도를 선보였고 이를 해명하는 직원의 설명 또한 문제가 많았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我想请问一下，这张图上为什么没有出现中国台湾部分？
我觉得可能是因为图片太小，台湾太小，没有显示在上面，但其实是有的。
呃，台湾岛的比例应该不会小于海南岛。
那所以呢，目前台湾、香港并不在我们的管辖范围内，因为我们是在中国，我们是管中国大陆。
那我觉得，如果说你们在管中国，但是如果这里那张图上面写的是 China 是中国的话，一定要放上台湾部分。
그런데 덩신왕은 비단 디올뿐만 아니라 서양권 전체가 유독 영화나 드라마에서 못생기고 매력없는 인물들만 일부러 골라 중국인으로 선보인다며 이번에는 우리나라와 비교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덩신왕은 어벤져스와 해리포터에 출연했던 수현을 예로 들며 한국인들은 할리우드 영화에 등장할 때 이렇게 외모가 좋은 한국 배우들을 직접 출연시키고 극중 역할 또한 과학자 등 비중 있는 캐릭터를 맡기고 한국 남자 배역 또한 근사한 옷을 입고 백인 여인들과 데이트를 즐기는 우아한 모습만을 보여주며 한국의 가정을 묘사할 때도 전부 매력적인 한국인 배우들을 등장시키고 가정의 화목한 모습을 보여주며 국가의 이미지를 올려주는 반면 샹치에 등장하는 중국인 역할하는 배우들을 보면 한국의 캐릭터들과 정반대의 모습을 선보여 일부러 중국 흠집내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영화뿐 아니라 나이키 광고를 보더라도 중국의 나이키 광고에 등장하는 중국 모델과 한국 나이키에 등장하는 한국 모델의 외모와 전체적인 분위기만 봐도 고의로 중국의 이미지를 훼손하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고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시나닷컴은 디올은 이미 한국을 전 세계에 띄우기 위해 작정하고 나선 반면 중국은 이번 사건을 통해 철저히 무시당하고 있는 느낌을 부인할 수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디올의 홍보대사는 블랙핑크의 지수입니다. 지수는 올해 구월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디올 컬렉션 패션쇼에 참석하기 위해 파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현장은 지수를 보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운집했습니다.
신화닷컴은 당시 현장에 참석한 디올의 회장 겸 씨이오인 피에트로 베카리는 지수에게 만약 와이지가 지수를 해고하면 내게 연락하라. 내가 데려갈 것이라며 지수를 향한 디올의 애정을 드러낸 반면 중국은 끔찍한 모습을 한 모델을 내세운 것은 분명 중국을 차별화하는 디올의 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끝으로 인민망은 한 국가의 이미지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까지 미치며 이를 가장 잘 활용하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 콘서트에 등장하는 멋지고 예쁜 수많은 배우와 가수들을 보고 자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브랜드를 장착한 자동차, 의류, 음식, 화장품, 전자제품들은 자연스럽게 멋지고 우아한 명품 이미지를 연상하게 되며 이는 곧바로 경제적인 가치로 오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런 서양 언론들의 중국 이미지 흠집내기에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부들거렸습니다. 해당 소식마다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중국 네티즌들의 부들거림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저런 모습을 중국인이라 할 수 있지? 이게 예술이고 이게 아름다움인가? 트렌드와 심미관은 시장에서 결정하는 것인데 굳이 여기에 민족주의를 끌어들일 이유가 있을까? 한국의 모델이나 스타들은 동서양의 심미관에 잘 부합되는데 설마 이걸 우리 중국이 생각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 만약에 한국에서 한국인을 저런 모델처럼 만들어놨다고 생각해봐. 아마 그 작가는 한국을 떠나야 할걸? 서양 사람들은 중국인이 중국인을 폄하하는 천만 같은 이들을 밀어주지. 천만이 의도적으로 중국의 이미지에 먹칠하는 이유는 국제적으로 자신의 지명도와 몸값을 높이려는 수작이야. 외국인들이 중국 축구를 무시하는 것은 이해되지만 나머지는 못 참지. 나이키 정말 짜증나네. 불매해야지. 어떻게 한국과 중국이 저렇게 차이가 나지? 외국인들은 작은 눈이 예쁘다고 생각하거든. 심미관의 차이일 뿐. 디올이 한국과 중국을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네. 저런 거 보고 멘탈 무너지지 맙시다. 맨날 말로만 떠들면 뭐해? 중국에서 디올의 판매량은 지금 역대 최고를 갱신 중인데. 현재 중국 언론들은 해당 전시회가 중국의 이미지에 먹칠을 하고 있다며 취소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국제적으로 이미 좋은 이미지를 쌓고 있었다면 논란이 된 사진을 단지 예술작품으로 인식하고 가볍게 넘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